오늘은 혼자 버스를 타고 조지타운에 갑니다. 근데 여기는 벨이 없어요. 벨 누르는 게 없어서 전기줄 같이 생긴 걸 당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것도 동생이 안 알려줬으면 몰랐을 것 같아요. 저기 이렇게 전기줄 같이 생긴 거 있죠? 저걸 당겨야 된다고 해요. 이제 내가 내리기 전에 저게 벨 같은 의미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얘를 잡아당겨라. 그러면 이제 내리겠다는 신호예요. 이건 저의 동생과 윌리엄의 선물입니다. 윌리엄이 식물을 좋아해서 이 몬스테라 알보 조화랑 이 몬스테라 알보 조화는 제가 처음 봤어요, 여기서. 그래서 좀 신기해가지고 사봤고, 그리고 또 다육이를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육이를 좀 같이 주렁주렁 해서 연출했고요. 미국 와서 보니까 여기는 뭔가 식물의 조화보다는 어울리는, 시각적으로 보이는 그런 조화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저도 뭔가 그 식물의 조화를 고려하지 않고 좀 새로운 디자인을 해보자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소재들을, 어울리지 않는 그런 소재들을 섞어서 이렇게 하나의 오브제로 만들어 봤습니다. 그리고 동생이 이 카라 꽃을 좋아한다고 해서 카라도 넣어봤고요. 제가 이 오브제에 담은 의미는 사계절을 다 담아서 만들었습니다. 이 친구들이 내년에 결혼을 하게 될 텐데 사계절 내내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사계절을 담은 오브제를 만들었습니다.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다 담겨 있어요. 열매를 맺는 시기, 꽃을 피우는 시기, 뭔가 초록초록한 시기, 그리고 차가운 겨울 크리스마스의 느낌까지 넣어서 이렇게 사계를 담은 오브제를 만들어 봤습니다. 좋아했으면 좋겠어요.
그리고 이 작품은 동생 헬리에게 주는 오브제 선물입니다. 헬리는 분재도 좋아하고 뭔가 동양적인 그런 느낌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서 실제로 되게 장난꾸러기거든요. 근데 로스쿨 다니고 공부도 되게 열심히 한대요. 그 헬리 친구 만나서 들어보니까. 그래서 좀 진중한 면도 있는 것 같고 좀 이렇게 묵직한 느낌을 좋아하는 것 같아서 좀 동양스러운 느낌으로 연출해봤습니다. 그래서 헬리도 이걸 좋아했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벽에 걸어둬도 되고 아니면 끈을 매달아서 행잉해도 되게끔 연출했고요. 하얀색 이 목련꽃이 너무 예뻐서 같이 넣었는데 소나무 잎이랑 잘 또 어우러지더라고요. 그리고 이 뽀삐는 컬러가 너무 없는 것 같아서 약간 웨딩 느낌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좀 이렇게 중화해줄 수 있는 그런 컬러를 넣어봤습니다. 그래서 헬리가 좋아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만든 오브제들은 약간 뒤는 확실하지만 여러 방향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오브제들이어서 아무렇게나 걸어도 아마 예쁠 거예요. 헬리도 이제 저의 가족이기 때문에 헬리에게도 이번에 머무를 때 불편했을 텐데 잘 대해줘서 고맙다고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헬리도 좋아하겠죠?